첫째, 귀농 목적을 명확히 하자. 단순한 전원 생활을 원하는지 농업을 생업으로 삼을 것인지 고민해야 해. 경제적 수익을 목표로 한다면 시장 조사와 철저한 계획이 필수야. 둘째, 농업 기술과 경험을 쌓자. 지방자치단체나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교육을 받는 게 좋아. 귀농 전 단기 체험을 하면서 농촌 생활을 경험해 보는 것도 추천해. 셋째, 지역 선정과 정착 계획. 날씨, 토양, 교통, 생활 인프라 등을 고려해야 해. 너무 외진 곳보다 병원, 마트, 학교 등이 가까운 곳이 좋을 수도 있어. 기존 마을 주민들과의 관계 형성도 중요해. 넷째, 초기 자본과 재정 계획. 땅값, 농기계, 시설 투자 비용을 고려해야 해. 정부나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귀농 지원 정책, 창업 자금 보조금 대출 등을 적극 활용해. 다섯째, 소득 모델 설계. 단순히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체험 농장, 온라인 판매, 가공식품 등 부가가치를 높이는 방안을 고민해야 해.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특용작물, 유기농, 스마트팜도 고려해 볼만해. 여섯째, 계획적이고 현실적인 접근. 처음부터 큰 돈을 벌 생각보다는 단계적으로 확장하는 게 안전해. 실패 사례도 연구하면서 현실적인 귀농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해. 귀농에서 살면서 소통하고 도움받을 수 있는 사람이나 단체가 있는 것도 중요해. 귀농 계획이 어느 정도 잡혀 있거나 더 궁금한 내용이나 소통이 필요하면 댓글로 알려줘.